어, 그냥 기본이야, 제일.
음, 그냥 기본이에요 지금. 일단 나갑시다. 나가서 합시다. 너 어디로 왔어?
네, 여기.
와, 야, 저 그리폰 날아다니는 거 봐. 그리폰인가 저거?
와,
야, 저거 잡으면 날 수 있는 거야?
<clears throat> 그렇겠지?
일로 왔어, 일로?
음, 아, 노래도 되게 마음에 드는데?
얘 보니까 너 여기서 그거 했네. 여기, 여기 드래곤이랑 싸운 거 아니야, 여기? 마을 다 부서진 거?
그런가?
이야. 아, 저거 아까 그거 보여주러 가자고? 아니야, 일로 가자. 가다 보면 또 나중에 보겠지. 아까 진짜 굉장한 거 봤어, 나.
<laughs> 용? 용 본 거야?
아, 용, 용도 솔직히 쩔긴 하는데 용은 솔직히 너무 많이 봤잖아, 게임 같은 거 하다 보면.
음.
어, 이거, 이거 봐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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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봐, 이거. 막, 씨발, 이게 그냥 확, 확 왔다 갔다 하면서 막 그냥, 어? 이게, 이게, 어?
아, 진짜?
어.
짱이네.
음, 야, 물, 물속 좀, <laughs> 야, 이거 <laughs> 물로 들어와 봐. 이거 그냥 아크야, 이건. <laughs> 이건 그냥 아크야.
<laughs>
어.
어, 이거, 어, 이거, 아, 큰데?
음, 다 필요 없어. 그냥 아크야, 이건. 뭐, 다크 앤, 다크 앤 라이트가 아니라 아크 앤 라이트네. 보니까. D 빼야겠네, 저거. 씨발. 어, 여기 주변에 한번 터를 잡아봅시다, 이제.
음, 좋지.
<clears throat> 일단 여기 싹 해서 모닥불 짓고.
왜 안 써? 아, 이거를 끄지 말고 이렇게 기다려야 되는 거였어?
야, 저거 스텝 워크는 대체 뭘 해야 오르는 걸까? 어,
아니, 저 꽃 처먹는 건 언제 없어지는 거야? 꽃을 몇 개를 처먹었는데 지금.
스킬창 오른쪽 상단 쪽에 있는 설명을 따라 하시면 스킬 숙련도가 오릅니다. 음,
무게가 꽉 찼다고?
이거. 자, 이걸 하려면은 매직 아이템을 만들라는 소리야? 뭔가 만들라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아, 그냥 채집하면 올라? 아, 그래? 그렇게 간단한 시스템이었어?
근데 계속 이걸로 캐야 되는 거예요?
보니까 왼쪽에 스텝 스킬이 오르고 있긴 해요. 구십일 퍼센트야. 근데 또 지금은 안 올라.
음.
랄라랄라.
이제 뭐, 깜짝이야, 깜짝이야, 깜짝이야.
오오오오오오 씨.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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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오, 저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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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밑에까지 내려와?
어, 대머리 독수리?
어.
어, 나도 지금 보고 놀랄 뻔했다. 개 깜짝 놀랐네. 야, 나 그 마법봉 잠깐 빌려주면 안 되냐? <laughs> 아, 잠깐만 빌려줘봐.
아, 그냥 줄게.
나 스킬 올리고 다시 줄게.
아예 하나 줄게, 그냥.
아, 그래?
자, 써.
나나나나나나.
저 그리폰이 아니라 머리가 두 개 달렸는데?
오.
이걸로 캐면은 마법을 배울 수 있대.
어. 어, 근데 나, 이, 저, 뭐야, 왜, 작, 작동이 안 되는데?
아, 그거 혹시 이건가 보다. 일로 와봐.
아,
아니, 아니, 이거를 껴야 돼.
예. 뭘 껴?
이걸 껴야지 작동하나 보다.
아, 이것도 스킬을 껴야 돼? 해갖고, 이건 뭐야?
그냥 아이템처럼 장착하는 거거든?
아머?
장착해봐, 그냥 오른쪽 눌러갖고.
아, 어, 개신기하네.
되지?
어, 된다. 이제 되네.
어, 그, 그걸로 이제 그냥 하는 거래. 이렇게. 뭐가 되는, 어, 뭐가 되는지는 잘 모르겠어.
이렇게. 오. 아, 왼쪽에 뭔가 오르긴 하네. 어, 스태프가 오른다. 아하.
여기 말씀하시는 건가?
이렇게. 어, 이 짱인데. 나이스. 그치, 스태프 스킬 오른다. 그렇지. 올랐어. 이제 sorcerer staff를 만들어라. 자, 이걸 만들면 저도 깨지겠죠? 좋아요. Dark magic. Craft. 어, 그러네. 이거, 근데 이걸 왜 이제 이렇게 만들게 해주냐? 자, 만들었고.
Fireball?
이걸 뺐다 끼면 되나?
이거?
자, 그 다음에
이거 만들 수가 없는데?
Harvest magic shard. Harvest magic shard 지금 다 했는데? 그럼 이거 이제 꼼수 좀 쓰자, 꼼수. 이거 한 방에 어떻게 버리지? 아, drop all. 아, 잠깐만.
<clears throat>
이거, 이거 drop all. 이거 다 드랍하고 다시 주우면 되는 거 아닙니까?
제가 좀 늦게 들어와서 그런데 하세님 이번 게임 직업 컨셉은 어떤 걸로 가실 건가요?
Take all. 아, magic shard가 하나 부족하네요.
쿰척쿰척.
아, 잔머리가 아니라 이거는 똑똑하다고 해주세요.
음, 일단 법사. 아, 이거 경험치를 좀 더 채우면 fireball을 할 수 있다.
똑똑한 거지 이거는. 에이, 에이.
왜, 뭐 또 뭐 했어?
아니 그냥 아이템 모아오라길래 모았는데 그냥 아이템 버렸다 다시 먹으니까 깨지네?
<laughs>
에이. 솔직히 이거는
그건 노련한 거지. 어.
그럼.
아, 저- <laughs> 아, 왜 자꾸 캐시인데 옆에 와서 한 대씩 쳐맞고 가시는 거예요?
근데 이거 체력은 안 단다. 기절만 오르네.
아, 진짜? 어쩐지 아까 맞으면서 계속, 음.
나 그래서 내가 맞는지 몰랐지.
아, 난 맞고 있긴 하던데 가만히 있길래 그냥, 아, 그냥 맞는 모션만 있나 보다 하고 그냥 계속 때렸지. 캤지.
아, 이거 올라와봐. 어디야?
음, 왜? 잠, 나, 나 magic shard 캐야 돼.
봐봐.
어? 뭐야? <laughs> 다시 해봐. 어, 오. 뭐, 씨발, fireball이 양도 한 마리 못 잡아. <laughs> 저게 뭐야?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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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몇 발을 쏘는 거야? 어, 어,
아니 근데 마법이 <laughs> 시타델 냄새가 졸라 나네.
어, 어.
<clears throat>
오케이, 마법자 캤다. 꽃을 먹으라는데? 이건가?
아니 나도 그 꽃을 먹어봐. 돼? 몰라?
먹었어.
몰라 그게?
뭐야, 하, 뭐야, 하나 먹었는데 왜, 왜 하나 이상 안 차? 왜, 뭐야?
그지? 나도 그래.
뭐요? 뭔가 이상한데?
자, 나 기절해.
음, 음. 아, 종류가 세 개라서? 아, 오케이, 오케이. 세 가지의 종류의 꽃을 먹어라. 아, 미친. 내가 꽃을 먹고 다녀야 돼. 퀘스트 버그가 있다고? 이거 버그야, 그러면?
버그인 것 같은데. 와, 이거 아이템 고장난 거부터 수리하는 것까지. 아이고, <laughs> 이거 참 민망하구먼.
아니야, 이거 꽃 종류별로 먹는 거 종류별 아니야. 버그야?
<laughs> 나도 먹어야 그럼. 나도 그거 안 올라가.
아니, 미친. 에이. 지랄. 이거 이제 지랄이다, 이거는. 아니, 미친. 깨지도 못할 퀘스트를 여기서 왼쪽에 계속 띄워놔야 된다고? 음, 감정 표현은 어, 잠깐만, 씨발.
서바이벌 랭크를 계속 올려? 오케이.
아, 저쪽으로 가지 마.
이거 이렇게 하면 오르는 거 맞죠? 어?
아씨, 저쪽으로 가지 말라고.
여기 아니야?
저 뒤에 봐봐, 뒤에. 아까 우리 그, 어이! 깜짝이야, 씨.
어. 근데 우리에겐 이제 마법이 있다고.
새끼가. 아니, 네 마법 별로 믿음직스럽지가 않은데?
내가 얘 잡아볼게 그럼. <clears throat>
누구? 아니, 걔, 걔는 나도 잡았어, 아까. 내가 고기 캔 게 쟤였어.
못 잡았어. <laughs>
그러니까 글러 먹었다는 거야, 우리가 지금. 이리 오도록 하세요. 거기 가지 마세요. 날 어둑어둑해지잖아요.
얘라도?
일단은 여기를 거점으로 잡자. 여기 뭔가 괜찮은 집이 하나 있네.
그래?
음. 어, 약간 유목민 생활 좀 해야겠는데?
오, 이거 이거 <laughs> 양한테 불 붙이니까 양이 물로 들어가.
에이, 설마.
아, 진짜로.
그냥 어, 어쩌다 보니 그런 거겠지.
응, 맞아, 그런 거 같아.
예. 죽어, 죽어. 아, 저 새끼가, <laughs> 저, 저 새끼가 머리 좀 쓰는데. 아, 이 미친.
헤, 그럴 땐 fireball이지. 어, 뭐야 이게. Fireball이.
야, 집 탄다 하지 마.
Fireball!
하지 말라고, 집 탄다고.
불 붙고 그런 건 없어.
에이, 모르는 거예요.
어, 비 온다. 비 오는 소리만 난다.
음, 아, 나 비 오는데?
비 오는 척만 하는데.
일단 우리 여, 어, 여기 이제 집으로 삼읍시다, 여기. 예, 좋네. 어, 비가 또, 치- 아카, 아유, 진짜, 씨.
난 비가 안 내려.
안 내리는 게 나을 것 같아. 그 지붕 다 뚫려서 지금 내리고 있어.
좋다. 나 이거 지금 상자 만들 수 있거든?
어,
나무 좀 줘봐, 나무.
나무, 오케이. 열여덟 개 있어. 근데 이것만 다, 떠- 이 나무만 떨구려면 어떻게 하는 거지?
드랍 아이템 있어.
아, 통째로 다 떨구네. 아, 됐어. 먹어.
또 적당한 시기에 또 나무가, 아, 이거 넣어서 많이 보던.
응?
아니야, 아니야.
왜? 또 뭐야? 또 똑같은 거 있어?
어, 똑같이 <laughs> 생긴 아이템이 있네. 어?
아, 그래?
잠깐만, 뭐야.
야, 아크는 O였잖아, 버리는 거. 가까이 대고 이제 D 키래, D.
아, 그래?
어, D 누르면 버려진다.
잠깐만, 여기 왜, 아, 여기 안 된대. 안 만들어진대.
왜?
<clears throat> 여보, 여기 안 만들어지는 곳이래. 이 장소에선 만들 수 없대.
아이씨. 확실해?
아, 확실해. 저 앞에 저 뭐야, 저 돼지 저거.
하지마. 저 돼지가 너 잡을 것 같아. 일로 와.
아, 저 착한 돼지잖아. 아까 그 개자, 개잖아. 우리 옆에 그냥 지나갔던 애.
음. 그러면 일단
쟤 빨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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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빨리 빨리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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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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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씨발 깜짝이야. 저거 뭐야? 저기 하이에나 있어, 하이에나.
아, 그래? 여기 앞에서 만들어진다. 이 앞에다 상, 일단 상자 하나 만들게, 여기다.
이게 무슨 소리지?
아, 여기다 만들면 안 되나?
아!
왜?
아까 아까 그 강도 새끼들.
왜?
아, 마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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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법. 보여줘 보여줘.
아, 저 새끼?
어, 계속 와. 어, 점점 늘어 이 새끼들이. 뒤질라고.
나 아까의 내가 아니야.
아, 스탯. 어, 스탯 찍자.
나 졸라 세.
열. 어, 에이아이 수준이 많이 떨어지네.
음, 나 마나 없어.
아, 뭐야. <laughs> 너도 mana가 많이 떨어지는구나.
<laughs> 토, 토르가 마나가 없어. <laughs>
아, 스탯이나 좀 더 찍어야지. Attack, mana, 스태미너, 무게. 됐어.
잡초가 왜 이렇게 많아?
저 도망간다 저거.
그래? 야, 마나 나중에 천천히 올리면.
어? 어? 아, 잠깐. 위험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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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하다. 어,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기절할 뻔했어, 기절할 뻔했어. 와, 나 이 새끼들. 야, 이거 근접전 못하겠다, 이거. 기절해가지고.
이거 무조건 맞으면 무조건 기절 수치가 올라가네.
와, 골로 갈 뻔했네. 또 다 뺏길 뻔했어.
체력은 달았어?
체력은 많이 안 달았는데, 어, 이 새끼들 위험한 놈들이네, 이거. 밑에 엄청 많아. 무슨 악어떼야. <laughs> 돌겠네.
뭐 나중에 갑바 입고 그러면 뭐 좀 덜 달겠지 뭐.
그치? 네, 기절 수치도 스탯 있는데 뭔가 좀 찍기 아까워서.
<laughs> 이 새끼 막 점프해서 때릴라 그래.
여기서 칼질 되나?
어, 반대쪽에도 오네. 자, 앉아서 해볼까?
네.
아, 좀, 조금 아까운데? 달 것 같은데 <laughs> 조금 아까워, 조금. 어, 지금 풀은, 풀은 캐지는데 왜 얘는 안 때려줘?
내가 계단 쪽에서 해볼게. 어머, 씨발, 굴렀다. 아따가, 씨발. 아! 아. 아니, 씨. 아. 어, 뭐야? 야, Q 눌러봐, Q.
왜?
눌러봐, 눌러봐.
나 얘 지금 때리고 있어. 잠깐만, 얘는 죽이고.
맞아?
응. Q?
칼 넣었다 뺐다 할 수 있어.
우와! 오, 오, 오!
생생. 아.
어, 저 도비 도, 도망가.
아, 그 다음에 마우스 휠 클릭하면은 이거 돌아와, 시점. 우리 아크 시점으로. 그 다음에 뭐, 뭐 하니까 또 된다는데, 일 인칭이?
어.
저 사람 말대로 하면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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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음.
내가 부른 거야, 도비?
아이, 설마요. 꺼져, 꺼져, 꺼져. 아, 조질 수 있겠다, 이거.
아, 아.
뒤져, 뒤져.
나이스!
빨리 죽어.
어, 저 새끼 돌아오는데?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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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안 돼! 어!
어!
<laughs> <laughs> 어, 저 새끼, 저 새끼 그냥 갈라. 내가, 어, 내가 여기, 어, 어, 어떻게 잡,
잡어! 잡어, 잡어! 나 <laughs> 전재산 다 뺏겼어! 아니, 씨. 아, 나 진짜 또라이가 저거. 야, 어디 갔어, 걔?
저 새끼 또, 저 새끼 가.
어디 갔냐고. 야, 빨리 잡아봐. 아니, 보고 있지 말고 어딨어.
쟤 저기 있어. 저, 잠깐만, 쟤, 잡아봐.
잡아봐, 잡아봐. 잡아, 잡아. 지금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아! 아, 개새끼. <laughs>
<laughs> 안 돼!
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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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안 돼! <laughs> 안 돼, 빨리. 여기서 죽으면 답도 없어! 빨리. 아니, 미친 게임. 아, 난이도 개높네. 하, 어디 갔냐? 이 새끼인가? 이 새끼지, 이 새끼네, 이 새끼다.
어, 저 새끼 다리 밑에 있는 새끼.
개.
어, 어, 어.
이 새끼, 이 새끼 잡아야 돼, 잡아야 된다, 이거. 아이씨.
기절하더라도 저 새끼 잡아야 돼. 내가 어그로 끌고 있을 테니까 잡아봐. 지금 나한테 어그로 끌렸거든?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일단 내가, 내가 먼저 선빵.
어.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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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이리 안 와? 내놔. 우리 거 내놔. 내놔, 내놔, 내놔.
개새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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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끼.
아!
오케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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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 일단 끌고 올라가, 끌고 올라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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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쌍놈 새끼가. 빨리, 빨리. 아,
아, 미친놈이네, 이거.
아유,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어, 아, 아, 어, 아, 일단 니 거 먼저 챙겨.
집으로, 집으로 들어와. 어? 들어온 거야? 이 새끼 여기 꼈어.
어, 다시 살아난 줄 알았네. 아, 깜짝이야.
어? 잠깐만.
빨리, 빨리 챙겨.
응.
아, 미친 게임. 챙겼어?
응, 챙기고 있어. 잠깐만. 어? 뭐 좀 덜 챙긴 건가?
에?
몰라, 다 챙긴 거 같아. 봐봐, 들, 들여다 봐봐.
바, 바지 없어.
나 바지랑 이런 거 못 챙겼어, 무게 때문에.
아, 그래? <laughs> 지금 바지 하나밖에 없는데요. 죄송한데.
<laughs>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죄송한데. 아, 저기요. 뭐, 당, 당신이 다 챙긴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무슨, 어, 어.
떨궈줄게.
아, 그래요. 이러지 맙시다.
아니, 아래쪽에 있었네.
서로.
어.
아, 아, 아.
음, 칼도.
음.
이거랑 곡괭이랑 지팡이.
힘겨운 게임이야.
지팡이 두 개나 만들었네?
하나 네가 준 거야 아까.
아, 그래? 이거랑 음, 고기도 반띵.
아, 나 배고파. 나 고기 빨리 줘.
어, 오케이, 오케이, 고기.
생고기인데?
어, 그냥 먹어.
아, 그래?
그 다음에 이거 하나 빨어. 이거 하나 빨면 괜찮아. 자, 버려줄게.
뭔데? 잡상인 메타야? 다 가지고 있어? 어, 뭐야 이거?
그거 빨고 있으면 체력이 타, 찰 거야, 아마.
힐을 떨고?
<laughs> 어.
뭐야 이게?
괜찮아졌지? 털?
아니 난 지금 배고픔이 급해. 체력은 풀이야.
그 생고기 먹으면 배고픔이 급해질 거야.
아, 잠깐 저, 이 미친. 야, 빨리 빨리. 잠깐만.
이 새끼 뭐 안 줘?
일단 나 옷, 옷 입자. 일단 입고.
이게 뭐야?
아니 바지 바지 어디 갔어?
아, 여기 바지 하나 들어있네.
어, 어, 어. 야, 모닥불 하나 만들자 빨리.
여기다 일단 못 만드니까 밖에 나가야 돼. 여기 안 좋아.
아까 돌이랑 다 없어졌네. 너가 다 가져갔어 내 재료. 빨리 만들어줘.
어, 일단, 일단, 일단 나가자. 여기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자리를 옮긴다. 어, 약간 위쳐 느낌도 나면서 아크 느낌에다가 아크에다가 스카이림까지. 어, 이거 완전
<laughs> 근데, 어, 진짜 세 개 다 합친 것처럼 최적화가 안 좋아.
좋네. 어, 그 게임 세 개 동시에 다 킨 것 같다 지금.
<laughs> 어, 뭐야 이거? 보물상자네?
Treasure 고블린? 야, 이거 손 안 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됐냐?
어, 손 댔는데?
아, 저 뒤에 뭐 오잖아. 벌써 벌써 오고 있어. 잠깐 빨리 가자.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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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
자, 물가가 있는 데가 일단 낫지 않나?
어, 나 지금 배고파 뒤질라 그래. 잠깐만 일단 생고기라도 쳐먹어야겠다.
잠깐만, 잠깐만. 어, 어, 잠깐만, 어디, 어디를 가야 되지? 여기, 여기, 여긴 너무 좀, 너무, 너무 대놓고 도로 아닌가?
아,
여기, 여기 괜찮네, 근데. 어, 괜찮다, 여기.
여기 나가자고?
어, 어, 여기 괜찮네.
아, 저, 저, 고블린 있는데?
<laughs> 아, 지금 처음이니까 쟤네가 좀 세, 센 거지. 괜찮아질 것 같아.
야, 그래 그럼 해 일단. 자네 판단에 맡기겠네. 아, 근데 마을에 근처에 가면 또 재미가 없어. 우리끼리 이렇게 또 야영하는 맛이 어, 재미지. 일단 난 재료라도 캐고 있어야겠다.
이게 바닥인 거지? 어우, 일로 올라와, 집이야.
야, 이거? 어?
어, 집.
야, 돗자리다.
<laughs>
어, 이 나무는 캐지 말자. 미관상 좋다, 이 나무는.
여기 상자도 있다고, 우리 집에.
어, 좋은데? 여기 있는 건 나 좀 캐고.
나무가 더 있어야 돼.
어떻게 시타델까지 들어가 있냐 게임에. <laughs> 이거 아까 중국 중국 게임이라 그랬나? 중국 쪽에서 아크 엔진 사서 만든 거라 그랬나?
아, 진짜?
약간 납득이 갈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어, 고개를 끄덕이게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어, 나 춥대. 야, 모닥불 먼저 만들어야겠다.
아, 그래서 내가 아까 핫팩 하나 준다 했잖아.
아, 줄 수 있나 그러면?
그럼.
아, 이제 진짜 아예 핫팩이가 아니고 어, 그게 문제가 아니야.
왜?
지금 빨리 그거 해야 돼, 그거.
바닥?
어, 모닥불, 모닥불. 잠깐만, 뭐 action open inventory
핫팩?
Open 아이템 메뉴가 물음표?
온기가 돈다.
찾았다고? 뭘 찾았다는 거예요, 저 사람이? 뭘 찾았다고요? 일단 빨리 캐야겠다. 빨리 캐고.
이것도 타나? 어, 타네. 좋네.
와, 근데 배그가 지금 이거보다 더 심해, 프레임 드랍이?
<laughs>
야, 어떻게 또 오늘 딱 배그나 한 판 해볼까 했는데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또 이렇게 되냐.
어, 여기다, 여기다 고기 구우면 돼. 어.
야야야.
아, 어, 나 졸려.
야?
<laughs> 나 졸리대. 캐릭터가.
야야.
뭐 이런.
일단 빨리 하나 먹자. 오케이, 하나 먹고. 음, 좋아, 좋아. 야, 그래도 뭔가, 야, 되게 아늑하네. 아, 좋다.
빨리 꽃을 다 먹으라고? 왜? 꽃 먹으면 안 졸려져?
뭔 소리야? 꽃을 먹으면 안, 안 자도 되는 거야?
어? 꽃 먹으면 안 졸리네? 그리고 꽃 먹으니까 스태미너 차. 이게 무슨, 이게 뭐예요, 이게?
뭐야? 꽃?
꽃, 꽃.
별게 다 있네.
아, 핑크 꽃이 그런 게 있어?
너,
오.
야, 너도 지금 그럼 왼쪽에 지금 퀘스트 떠 있는 거야?
어, 그럼.